자, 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 TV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이야기는 그럼 전기차 얘기를 좀 한번 해볼까? 저거 딱 보니까 전기차 얘기를 좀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들 저 전기차 있잖아요. 여러분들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 곤쳐서 탈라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 중고차처럼 옛날에 내연기관차를 분들 뭐 곤쳐 타면 되지 뭐 이런 생각으로 접근해서 타시려고 하시는 분들, 구매해서 타려고 하시는 분들 잘 생각하셔서 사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제 요즘에 전기차들 관련된 뭐 여러 가지들 이야기들이 이제 있죠. 전비도 좋고 조용하고 뭐 잘 나가고 차가 내연기관하고는 완전히 다르다 뭐 이러면서 마치 진짜 개꿀 빤다는 듯이 아주 뭐 장점만 가지고 무조건 사라 막 이런 형식으로 해서 지금 전기차를 막 권장하는 그런 시대야 지금. 차량 가격이 워낙 또 이제 높고 이러다 보니까 중고로 어떻게 해서든 뭐 사가지고 타고 다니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이걸 옛날 사고방식대로 내연기관차 그냥 적당한 거 사다가 곤쳐서 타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인데, 이 전기차는 지금 같은 이런 혼돈의 시기에 시기상조라고 외치는 이런 시기에 여러분들이 타시면 아주 애물단지가 됩니다. 여러분, 그거 잘 판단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셔야 돼. 현재는 여러분들 곤쳐서 탄다? 이런 생각을 버리셔야 된다고. 전기차는 지금 전기차가 많이 이제 인프라도 깔리고 전기차도 많이 돌아다니니까 뭐 AS가 뭐 이렇게 원활하게 돌아갈 것 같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아주 까다롭고 이 수리할 수 있는 사람들, 이걸 진단해서 고칠 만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없어. 그러니까 뭔가 차가 오작동이 나거나 경고등이 한번 떴다는 날에는 여러분들이 차를 뽑아서 이거 완전히 이제 골치 아파지는 거야, 여러분들. 그거 이제 하나 잡으려 그러면 힘들어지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선택을 정말 잘 하셔야 돼. 곤쳐서 타면 안 된다, 차는. 지금은 하지 말으셔라. 그러니까 쉽게 여러분들한테 이해를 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해드리면 스마트폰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제가 뭐 항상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드리잖아. 그래서 이게 자동차를 모빌리티라고 그러는 거야, 여러분들. 스마트 모빌리티라고. 왜 그러면 여러분들 이게 이제 고장이 났잖아. 이게 조금이라도 이게 배터리가 굉장히 아주 민감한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동차 자체가 아무리 내연기관보다 부품수가 많이 줄었다고 하더라도 한번 배터리가 뭔가 셀이 말썽을 일으키면은 그때부터 대책이 없어요, 여러분. 무조건 그러니까 들어가면 그냥 통으로 바꿔라. 다 바꿔라. 다 바꿔라야. 뭐 조금만 뭐 문제 있으면 그냥. 근데 무조건 바꿔라 하면은 가격이 얼마나? 무조건 기본 1,000만 원 깔고 가는 거야, 여러분들. 아무리 싸게 견적 나와도 엄청난 거지. 거기다 이제 완전히 뭐 배터리가 마탱이가 갈 정도로 뭐 대파가 됐다. 그런 날에는 뭐 그냥 폐차 아니면은 곤쳐도 2천만 원 뭐 이렇게 나와, 여러분들 수리비가. 옛날에 막 내연기관처럼 어디 뭐 부품이 살짝 뭐 고장 나가지고 텅으로 그냥 그 부분만 이렇게 곤쳐서 쓰는 그런 게 아니라고. 이게 잡을 수가 없어. 여러분들이 이제 스마트폰 AS 맡겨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 대부분 AS 가면은 부품 그거 한번 이제 해체해가지고 열어보면 잘 안 뜯으려 그러잖아, 기사들이. 여러분들 맡겨보신 분들 다 아실 거야. 왜 그러면 한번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하면은 나중에 그게 원래 완제품으로 나왔을 때만큼 뭐 전원이 뭐 이렇게 중간에 막 꺼진다든가 오작동하는 경우들이 꽤 많이 생기잖아. 옛날하고 또 다른 그런 컨디션을 보이기 때문에 기사들이 항상 뜯으면 나중에 정상 작동했던 것도 뭐 다른 데서 또 이상 작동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잘 생각하시든지 아니면 그냥 바꾸시라 그러잖아. 단말기 그냥 바꾸셔서 딴 거 사시든가, 고치는 비용보다 사는 게 더 싸다 뭐 이런 형식으로 얘기해가지고 아예 뜯어보려고 하지도 않게 만들잖아요. 그 식인 거야, 그 식인 거야. 그런 걸 잘 판단을 하셔야 돼. 블루엔지나 이런 데 가봐요, 여러분들. 막 어떤 데는 1급인데도 안 해주려고 해. 그 다른 데로 가시라 그러든가 아예 직영 쪽으로 본사 그쪽 있잖아, 여러분들. 그쪽으로 가라 그러지, 그쪽으로. 아예 건들라고 하지도 않아. 그러니까 그런 거 알고 사셔야 돼, 전기차. 예, 진짜 중고로나 뭐 이런 걸로 살라고 하시는 분들은 심사숙고 하신 다음에 결정하셔라. 그렇지 않고 그냥 사시면은 나중에 그냥 수리비 그냥 깜짝 놀랍니다. 진짜 깜짝 완전히. 아직까지는 이게 기술적으로 완성도, 예, 차량 유지하는 데 있어서도 이게 다 소비자가 부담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 거 시간적인 거라든가 부담이 되기 때문에 뭐 그런 얘기 좀 드리고 싶어. 예. 고쳐서 타는 게 아니라, 예. 잡을 수가 없어. 이 부품 그것 때문에. 예, 거의 막 모듈화 딱딱 돼 있잖아. 막 하나 하면 돼. 이게 소프트웨어적으로도 많이 되는 거고, 이 배터리 자체가 굉장히 아주 민감한 물질로 구성되어 있는 거잖아요. 크게. 뭐 저는 그래서 아직 뭐 전기차는 그렇게 매력 있다라고 생각을 안 하거든요. 아무튼 뭐 경고등이 떴다, 전기차에. 그럼 좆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거 잡으려 그러면은 엄청 힘들어. 간단한 것 같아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게. 아무튼 오늘 뭐 전기차에 관련된, 예, 이야기, 예, 혹시라도 또 전기차를 이거 뭐 내연기관차처럼 고쳐서, 중고로 사가지고 전기차를 중고로 사서 한번 고쳐봐서 타겠다. 그거 조금 참아라, 여러분들. <laughs> 아직은 그럴 단계가 아니다. 뭐 그런 얘기 좀 해드리고 싶어. 예. 아무튼 뭐 여기까지 얘기할게요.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